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1월 잘 마무리하셨나요? 네, 명절 잘 보내셨길 바라고요. 이제 2월 1일이 됐습니다. 이제 2월이 됐고 일루전 프로스트라고 하는 첫 번째 월드보스가 7시간 후에 이제 등장하게 돼요. 월드보스가 첫 번째로 등장하는 시점은 바로 시즌 메아리가 변경되는 시점이기도 하고 시즌의 특성이 바뀌는 시점이기도 하고 주문석이 변경되는 시점이기도 하기에 매우 중요하며 장비들도 바뀌기 때문에 4개월의 한 시즌 여정 중에 첫 번째 대격변이 일어나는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건 따로 영상을 만들어 놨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씩 준비하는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월드보스 같은 경우에는 딱 3번 정도밖에 칠 기회가 없고요. 친 데미지 대비해서 경험치를 얻게 돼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늦게, 그러니까 다음날 아침에 가까울 정도로 늦게 쳐주시는 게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하루 정도 좀 눈치를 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정도 눈치를 볼 생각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덱에 대해서 정보를 너무 늦게 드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베트남 서버에서 꾸준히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얻은 정보들이랑 여러가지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제가 몇 개의 덱을 만들어 봤어요. 총 5개 정도의 덱을 만들어 봤고, 가장 고점이 나올 만한 덱, 그 다음에 무소과금 분들을 위한 덱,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주문석도 어떤 우선순위를 맞춰야 되는지, 지정 특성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원리는 어떻게 되기 때문에 이걸 조금 더 계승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루트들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모든 것들을 이 한편에 미리 좀 준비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참고 정도로만 일단은 사용해 주시고, 제가 내일 가장 고점이 나올 만한 덱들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일단 준비한 내용들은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의 전당에 들어가 보시면 위쪽에 진영 특성이 있어요. 첫 번째로 진영 특성을 먼저 말씀드리겠는데, 일단 고점이 나올 덱들은 내일 tribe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결국 tribe에 있는 이 옆에 있는 진영 특성을 마저 찍어주셔야 되고요. 저는 10시간 14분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이게 3일에 한 번씩 리셋이 가능해요. 저 같은 경우는 중간에 한번 리셋을 해서 이 리셋 시간이 여러분과 좀 다를 건데, 만약 시간이 남아있다면은 내일까지 충분히 leveling을 하시고, 저는 와일더스로 보통 leveling을 하거나 그레이브온으로 leveling을 하기 때문에 leveling을 하시다가 스테이지를 다 밀고 그 다음에 초기화를 하셔가지고 tribe로 넘어오신 다음에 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tribe 지정 특성을 사용한다는 것, 그 다음에 어떻게 바꾸면 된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요 화면에서 비슷한 건데 여기 진도예요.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내일 당장 밀 수 있는 그 최대 속도가 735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765, 그 다음에 795. 735 이상만 되면은 아침 9시가 땡 됐을 때 735 이상이라면 바로 이거 다 때리셔도 돼요. 다 때리시고 수령을 다 받으신 다음에 leveling을 최대한 올려서 내일은 스테이지를 쭉쭉 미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스테이지를 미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본인이 미시는 방법이 있고, 오른쪽에 대리관리라고 해서 이 도움 요청을 해서 본인들의 친구나 길드 이런 곳에다가 올려놓으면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 또는 내가 여유가 있으면 다른 사람의 덱들을 먼저 클리어 해보면서 내가 이 덱, 이 조합이 없는데 이 캐릭터가 있으니까 이 스테이지가 밀어지는구나, 이런 것도 테스트할 수 있고, 다른 분들이 쉽게 이것들을 밀어줄 수가 있습니다. 나보다 더 빠른 사람들이 동시에 똑같은 스테이지를 10명, 20명 돌리면은 올라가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겠죠. 그리고 800렙을 달성을 하고 뭐 820렙을 달성하고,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여기 있는 이 보라색 가루를 얻는 것도 있지만요, 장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824렙이 되면 610레벨 장비를 얻을 수 있는데, 제가 800렙까지를 딱 온 이유가 여기에 600렙 장비를 얻을 수 있었어요. 아까 요 화면에 들어가서 제일 위쪽에 있는 지정 특성 설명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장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즌 장비를 들어가 보면 여러분들이 10렙이 올라갈 때마다, 요 공명 평균 레벨 10렙 올라갈 때마다 장비를 얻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다 아직도 전설 등급이에요. 그죠? 그리고 빨간색 레전드 등급이 가려면 540렙이 돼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아까 먹은 레인저의 장비는 600레벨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거의 한 일주일이 넘는 시간 동안 하루에 보통 10렙 정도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한 일주일이 넘는 후에나 얻을 수 있는 장비인데, 요게 저는 지금 장갑 쪽에 그래도 운 좋은 편이라서 떴는데, 왼쪽에 있는 세 개가 공격력이잖아요. 여기서 내가 메인으로 사용하는 딜러의 이 무기가 딱 떴다, 높은 레벨의 장비가 떴다 그러면은 내가 평소 갖고 있는 딜보다 훨씬 더 높은 딜량을 뽑아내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내일 같은 경우에는 샤키르가 기본적으로 다 사용이 되거든요. 샤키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왜 <laughs> 전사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레인저였네요. 네, 그럼 레인저기 때문에 저한테는 지금 좋은 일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무기나 아니면 세 번째에 있는 요 목걸이가 아직 없는 상태긴 하지만 그래도 뭐 데미지가 좀 더 올라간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치 한번 비교해 보세요. 지금 여기 600렙인데 3761K거든요. 어느 정도의 차이가 났는지는 여러분들 한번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비를 맞출 수 있고, 아래쪽에 있는 건 10렙 단위로 올라가는 거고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장비는 오른쪽에 있는 바로 퀘스트, 그 다음에 시즌 퀘스트에서 요거죠. 요거는 공명 레벨이에요. 제가 하루에 한 10렙 정도, 8렙 정도 이렇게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 제가 딱 500렙이었고요. 지금 이걸 찍는 시간이 새벽 2시인데요. 새벽 2시 기준으로 시즌 공명 레벨, 그러니까 제일 낮은 캐릭터의 레벨이 514입니다. 그러니까 10렙보다 조금 더 올라갔네요. 한 13렙 정도 올라갔으니까 하루에 그 정도씩 올라간다고 생각하시고, 내일에는 무조건 520렙을 도달할 거 아닙니까? 그죠? 내일은 무조건 520렙을 도달할 거기 때문에 이게 달성되면 바로 위에 있는 상자가 이 레전드 색깔 560렙 이상의 장비예요. 그러니까 요걸 얻게 되니까 아침에 괜히 먼저 한번 치지 말라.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 시즌 퀘스트 관련된 게 내가 오늘 여기를 달성할 수 있나? 하루에 한 10렙 근처 안팎을 좀 올라가는 것 같은데 저같이 좀 빨리 달리는 사람은 한 13렙, 보통은 뭐 10렙에서 8렙 이 정도일 겁니다. 그래서 본인의 속도를 하루 정도는 체크해 보셔가지고 요 장비를 얻고 나서 친다. 복잡하면 그냥 다음날 아침에 가까워졌을 때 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장비를 다 바꿔주고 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두 가지를 좀 말씀드렸으니까 그럼 시즌 특성, 그다음에 장비를 어떻게 맞춰야 되고 시나리오, 스테이지는 또 어떻게 미는 게 좋은지 요걸 또 연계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이제 쓰는 캐릭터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보시는 요 화면 있죠? 요 화면에 있는 요 캐릭터들, 요 캐릭터를 먼저 올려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요거는 룬 때문이에요. 제가 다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에 설명을 진영을 드릴지 진영을 먼저 설명드릴지 고민했는데, 진영을 마지막에 한 번에 깔끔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을 먼저 설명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아래 타임라인은 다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쌍둥이, 그 다음에 가운데 세 명이 누구죠? 트라이브입니다. 이번에 트라이브 진영을 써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거와 그 다음에 샤키르를 사용하는 거 말씀드렸는데, 샤키르가 들어가면 샤키르는 근접 딜러기 때문에 근접 딜러면서 트라이브 진영의 버프를 훼손하지 않는 그런 캐릭터 서포터는 칼라예요. 그래서 스모키와 카이, 칼라 중에서 칼라가 이번에는 선택됩니다. 그 전까지 우리가 꿈의 세계에서는 버티기 위해서 카이가 선택되는 경우가 많았고, 그 다음에 칼라가 좀 덜 픽되고 오히려 딜적으로 스테이지에서 뭐 고엽제 딜로 녹이는 것처럼 스모키가 선택되는 경우가 왕왕 있었는데, 이제 샤키르하고 칼라가 전면에 본격적으로 나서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한 자리는 트라이브의 딜러인 에디가 차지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나머지 한 자리가, 두 자리가 문제인데, 두 자리를 이제 쌍둥이와 소니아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쌍둥이하고 카투투카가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반신 악마를 하나도 안 쓸 거다 그러면은 한 명만 쓸 거다 그럼 무속학원 분들은 카투투카가 있잖아요. 카투투카를 쓰고 플로스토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바꿔줄 수가 있고요. 여기서 힐러 한 명을 써주는 경우도 존재해요. 이게 누구냐면 루보미르입니다. 루보미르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루보미르의 특징 때문에 그래요. 루보미르의 정확하게 말하면 주문석 때문에 그렇습니다. 루보미르가 주문석을 맞춰주게 되면은 공격력을 올려주는 부분이 있어요. 오히려 신화 주문석 이 전 시즌에 있는 걸 보면 신화 주문석의 구체적인 룬 효과가 뭐 마력, 요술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선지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지금은 주문석을 맞추기만 하면 되는데, 그 주문석을 맞췄을 때 칼라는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무적 상태가 되고 뭐가 되고 본인을 보호해주는 건데, 루보미르는 힐을 줬을 때 딜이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루보미르의 주문석이 맞춰진다면 루보미르가 꽤 자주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도 주문석 이야기할 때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일단은 먼저 준비해 놓은 대로 여러분들께 이제 하나씩 진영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조합이 되어 있고, 조합을 짜는 방법은 3명의 진영 특성을 가질 수 있도록 이 3명을 고정해 놓은 상태로 나머지 부분을 바꿔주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고, 쌍둥이와 소니아가 들어가는 게 일반적으로 가장 고점이 나올 가능성은 있는데, 그렇지 않고 카투투카와 쌍둥이가 들어가는 것 자체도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원래 꿈의 세계랑 좀 다르다는 얘기를 살짝만 첨언할게요. 꿈의 세계 같은 경우에는 시즌 특성이 아니라 동일 진영 특성입니다. 요 두 개 좀 다르죠? 왜냐면 동일 진영 특성 같은 경우에는 꿈의 세계에서는 이 쌍둥이가 더 중요한 이유가, 예를 들어 이렇게 넣었어요. 아니면 여기서 뭐 소니아를 넣었습니다. 여기 소니아를 넣었다고 생각하면은 뭐 메이를 넣던가 이렇게 넣으면 tribe 진영 3buff에 나머지 플러스 2 아니면 4buff가 안 되잖아요. 여기 있는 반신 악마만 돼서 tribe 진영 4buff가 돼요. 그래서 올라가는 퍼센트 자체가 높지가 않거든요. 이걸 화면으로 보여드리면 꿈의 세계는 동일 진영 버프입니다. 그래서 여기 눌러보면 이렇게 이게 굉장히 차이가 커요. 4%씩 올라가기 때문에 전체 모든 영웅에 적용이거든요. 그래서 3명을 진영 버프를 받는 애를 쓰고 나머지 2명을 반신 악마로 넣어주는 것 자체가 이 진영 버프를 온전히 유지한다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하고, 반신 악마는 추가적으로 공격력과 HP를 한 명당 1%씩 늘려줘요. 그래서 반신 악마는 꿈의 세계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쌍둥이가 계속해서 더 쓰이는 이유인데, 이게 이 동일 진영 버프가 아니라 월드보스는 시즌 진영 버프예요. 이 두 개가 다릅니다. 시즌 진영 버프는 그냥 3명만 있으면 끝입니다. 그 다음에 뭐 반신 악마가 더 들어가 있던 뭐 5명을 맞추던 이런 게 추가적인 효과를 발휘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덱을 조금 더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챔피언 아레나도 그래서 덱을 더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시즌 진영 버프만 발동이 되면 되니까 그 뭐 3 플러스 1, 3 플러스 2, 3 플러스 5 이런 거가 강제되지 않아서 반신 악마를 꼭 2명씩 꽂아놔야 될 필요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도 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 뭐 소니아가 들어오던 뭐 여기에 쌍둥이가 빠지고 카투투카 들어가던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덱적으로는 더 다양한 그런 부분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진영 특성, 그 다음에 스테이지와 장비, 그 다음에 룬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 뭐죠? 아, 주문석. 네, 주문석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렸고, 주문석의 우선순위를 말하자면은 요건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긴 해요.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데 순서로 따지자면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진영 버프를 받을 수 있는 요 3명 중에 칼라는 아예 이제 아웃. 칼라는 아예 아웃이 된다고 생각하고요. 굳이 한 명을 더 넣어준다고 하면은 여기서 카투투카가 있겠죠. 카투투카. 네. 카투투카를 이렇게 넣어서 요렇게를 넣는다면은 가장 안정적으로 많은 곳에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루보미르 같은 경우에는 주문석을 더 높은 등급으로 이 에픽 등급으로 맞추지 않더라도 의미가 있습니다. 카투투카도 보여드리고 주문석 이야기를 살짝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주문석에 들어가서 효과를 보면 지금 엘리트인 상태인데 내일 듀라이실은 나올 거기 때문에 좀 기다렸는데 당연히 운 좋게 하나를 먹었고요. 데미지량이 올라가죠. 에픽으로 올라가는 게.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에디 같은 경우도 이번에 월드보스에 쓸지 안 쓸지 몰라갖고 안 만들고 있었는데 이게 하나 합성하는데 1000개씩 들어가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거라 신중해야 되고, 반드시 3000개 정도씩을 갖고 있어야 풀세트로 하나 맞출 준비를 할 수 있죠. 에디도 엘리트일 때랑 그 다음에 에픽일 때랑 보면은 이 데미지 자체가 210에서 260%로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소니아 같은 경우도 지금 자체가
왜? 무슨 일 있나?
엘리트에서 에픽으로 올라갈 때 40%가 올라가요. 근데 이것도 제가 영상을 앞에 따로 만들어놔서 참고해 주시면 좋은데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얘가 에픽에서 레전드로 넘어갈 때는 보시다시피 공격력이 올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우선순위가 누구 다 이런 식으로 딱 정해서 얘기하는 거는 너무 좀 무책임하고 한 거거든요. 잘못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에서는 이 다음 등급에 올라갈 때는 또 한 번 제가 이게 말씀을 드릴 거고, 이런 걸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특정 컨텐츠에서 쓰는 영웅들을 딱 말씀드리고 그 캐릭터는 지금 올려도 된다 안 된다를 제 캐릭터를 실제로 바꾸면서 보여드릴 거니까 그런 방식으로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루보미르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제가 살짝 말씀드렸었는데
이 꽃을,
날씨 좋다. 참, 날.
이 꽃을 영원한 희생자들에게.
저는 이미 지금 엘리트도 없죠. 엘리트도 없는데 엘리트가 돼도 치료할 때 9%의 데미지가 올라가요. 그죠? 그 다음에 에픽을 하면은 12%가 올라갑니다. 그런 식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 레전드를 된다고 해도 급속까지 추가 효과로 줘요. 그러니까 루보미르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우선순위가 만약에 있는 캐릭으로 영웅이 선택으로 픽이 된다면 얘가 계속해서 올려도 상관없는 친구가 되는 거겠죠. 근데 저는 아직 없기 때문에 굳이 여기다가 맞추면서까지 갈 필요 없는 것 같고, 참고로 말하자면 이 보라색에 있는 거 맞출 때는 200개면 됩니다. 200개로 되는 건데, 지금 위에 있는 요 다이아몬드 같이 생긴 부분, 요게 정교 부분인데 정교 부분이 조금 더 수치가 높으니까 그 종교 부분에 관련된 부분도 갖춰져 있어서 저는 좀 다뤄볼 의향은 있다 정도. 그래서 요런 정도가 지금 우선순위고, 더 중요한 거는 루보미르는 보여드리려고 올린 거고, 사실상 카투투카죠. 네. 카투투카를 쓰는 덱이 뭐 둘 다 쌍둥이를 쓸 수도 있고, 쌍둥이를 쓰고 카투투카를 안 쓸 수도 있고, 카투투카를 쓰고 쌍둥이를 안 쓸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요 둘은 저는 이미 맞춰놓긴 했지만 여러분들은 선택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저 가운데 있는 tribe 3명입니다. Tribe 3명을 먼저 맞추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뒤에 있는 아군이 입히는 데미지가 25%에서 30%로 올라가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레전드로 올라가더라도 공격력을 추가적으로 펌핑을 해주기 때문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카투투카는 더 좋아질 거다. 그 다음 특히 레전드로 올라가는 순간에는 공격력이 올라가는 주문석 효과가 있고, 아까 봤던 소니아 같은 경우도 없거든요, 그런 효과가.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고려하면은 이게 중간중간에 계속 밸런스가 달라진다는 말이 여러분들 이해가 더 가실 거예요. 그래서 그게 미묘해 보이지만 차이가 되게 큽니다. 되게 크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등수가 많이 갈릴 거라서 영웅을 진화하는 거나 초월하는 거나 무기를 강화하는 것보다 이 주문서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꼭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맞추실 때 요런 위에 있는 5명을 일단 기본적으로 맞춘다 생각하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드디어 시즌 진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15분이네요. 큰일 났네요 이거. <laughs> 일단 진영은 5개 정도 준비를 했는데 일단 풀로 샤키르, 카투투카 샤키르, 카투투카 없는 소니아, 카투투카 없는 소니아, 그 다음 카투투카 소니아 이렇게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 기본이 전부 다 샤키르가 들어가요. 그죠? 샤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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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키르 다 들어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체크해 주시고 여기에 대한 건 설명이 좀 필요하거든요. 근데 영상이 너무 길어진 것 같아서 여러분들 내일 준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라는 주제로 따로 해놓고 마지막에 이렇게 진영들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진영분들만 보여드리고 이 진영에 대한 이야기는 따로 이 다음 영상으로 제작할게요. 일단 말씀드리면 왼쪽 아래에 있는 시즌 메아리는 이대로 사용하는 거 아닙니다. 내일 새로 나오는 시즌 메아리가 있어요. 그 시즌 메아리를 쓸 건데 그걸 안 쓴다면은 기존에 있는 기준으로는 요게 그나마 낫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5개 덱들을 보여드렸고 딱 마지막 정리하면 요게 고점일 거고요. 요게 고점일 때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3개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쌍둥이가 없습니다. 쌍둥이가 없는 무소과금 분들을 위한 덱이고 앞에 제가 뭐 진영 동일 진영 버프, 뭐 시즌 진영 뭐 버프 이렇게 나눠가지고 설명드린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큰 차이가 안 날 거예요. 아마 이 쌍둥이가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과 제 예상에는 비슷한 정도의 고점을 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문석을 맞춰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마치고 바로 이 덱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로 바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